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스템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파피플레이타임 영상은 파피는 왜 갑자기 변했는가 입니다. 챕터 1부터 많은 의심을 품었던 파피. 그런데 챕터 2의 뚜껑이 열리고 가장 놀라웠던 건 파피가 너무나도 사람 같았고 게다가 친절했기 때문입니다. 마미롱레그에게 잡힌 뒤 다시 갇히게 되고 마미롱레그가 그녀에게 어떤 짓을 했는진 모르겠지만 마지막에 우리가 만났을 땐 처음에 만났던 파피와는 정말 달랐는데요. 일단 목소리 톤부터 달라진 걸 알 수 있었습니다.
Don't you want to come with me? You're making me sad. Did you kill her? Good.
여기서 우린 파피에게 순수한 면과 사악한 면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었는데요. 이 이중의 성격은 마미롱레그에게도 보였습니다. 마미롱레그도 마리아 페인이라는 사람이었죠. 그리고 저번 영상 이후로 더 알게 된 건 마리아 페인도 정상적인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고아들의 실험 파일을 보시면 각 실험에 감독관이 배치돼 있지만 마미롱레그는 감독관이 없습니다. 그녀가 스스로 원해서 인형이 됐을 수도 있는데요. 역시나 그녀의 파일에서 좀 더 알 수 있었던 건 플레이타임사는 항상 실험을 완벽하게 성공하지 못했던 게 실험체가 원래 성격에서 완전히 벗어나 다른 성격이 되어 애를 먹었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해 마미롱레그는 직원들에게 적대적이었다고 했죠. 하지만 실험체들에게는 모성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직원들이 마미롱레그에게 가까이 갈 수 없었던 게 큰 문제였기 때문에 이 성격을 변경시키기 위해 컨디셔닝을 합니다. 이 단어는 좀 더 정신적인 부분을 개조시킨다는 의미로 직원들에게 적대시가 너무 심해지니 그렇지 않은 아이들을 통솔시켜 좋은 성격만 남기고 사악한 면을 없애려고 했다는 건데요. 선한 면을 보일 때는 정상적인 눈동자, 그리고 악으로 변할 때는 동공이 확장되면서 정신적으로나 신체적 변화가 여전히 있다는 걸 우린 알 수 있었습니다. 파피 또한 예외가 되지 않았는데요. 처음에 만났을 땐 동공의 크기가 적당하고 투명한 파란색을 띠고 있었는데 우리가 다시 만났을 땐 동공이 엄청나게 확장되어 있고 색깔 또한 진해짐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파피 또한 개조된 성격을 지닌 인형으로 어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갑자기 성격이 변하게 된다는 건데요. 그녀의 진짜 성격이 어떤 성격인지는 모르겠지만 둘 중 하나는 개조된 성격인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건 파피와 마미롱레그뿐만 아니라 키시미시에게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키시미시는 챕터2 나오기 전 챕터2의 새로운 빌런일 것으로 예상됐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키시미시의 등장의 여부는 미지수가 됐었죠. 하지만 이번 챕터2에서 깜짝 등장해 저 포함 모든 전세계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고 또 악역이 아닌 착한 얼굴로 우리를 도와줬다는 게 더 놀라웠는데요. 여기서 추측할 수 있는 건 키시미시는 개조가 성공적으로 되어 플레이타임사가 원하던 이상적인 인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중적인 성격을 숨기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주인공인 우리의 얼굴을 알아보고 이 일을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준 걸 수도 있고요. 과연 키시미시는 이중적인 성격을 가진 인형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근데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하는 건 챕터 1에서 처음엔 허기워기도 우리를 도와줬다는 걸 기억하셔야 하겠습니다. 이 인형들을 보았을 때 플레이타임사는 원하던 성격으로 개조하는 데 성공하지 못했고 해서 이 모든 사단이 벌어진 거며, 더 큰 문제는 키시미시는 지금 사람의 영혼과 인형이 완전히 합쳐지지 않았을 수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저렇게 문을 열어주는데 흐물흐물 거린 걸 수도 있겠습니다. 또 지금 가장 미스테리인 프로토타입 1006은 현재 자신의 형체를 갖추기 위해 모든 인형들을 끌어다가 자기의 일부로 만들고 있으며, 공장 어딘가에는 아직 인형들이 제조가 되고 있다는 점과 엘리얼 러드위 책상에 있던 새로운 인형 설계도를 볼 수 있었기 때문에 누군가가 공장을 계속해서 돌리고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점으로 보아 키시미시를 제외한 나머지 인형들은 이중적인 성격을 지님을 알게 되었고, 어쩌면 이 두 개의 성격이 나중에 문제를 해결하는데 열쇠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